자, 그러면은요, 첫 번째 주제 지오영의 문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오영에 대해서 여러분께서도 또 유튜브 많이 들으시는 분들이니까 많이 이렇게 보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지오영에 대해서 정수기하고 관계가 있다. 그리고 지오영에 대해서 엄청 특혜를 줬다. 여기에 대해서 이 청와대와 보건복지부에서 한 말은 뭐냐? 지오영이 유통망을 갖고 있는 대회사이기 때문에 지오영에게 줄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자, 여러분, 이거야말로 엄청나게 궁색한 답변입니다. 자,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유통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굉장히 전문화돼 있죠. 그리고 특히 약국 유통 같은 경우는 약국 유통 의뢰라든가 이런 회사도 다 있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정말 마스크를 국가에서 공인, 공적 마스크를 이렇게 배급한다. 정말 자기네들도 배급이란 말을 썼지 않습니까? 이렇게 될 경우는 사실은 수많은 약국에 대해서도요, 차별을 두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평등하게 해야 되고, 이런 마스크 업체에 대해서 정말 이덴트 같은 마스크 업체야말로 그동안에 굉장히 어렵게 그걸 했는데 이제 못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덴트 같은 데도 오히려 응? 보란 듯이 한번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지오영이냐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약국 의뢰라든가 유통을 가진 분들의 이야기를 제가 종합해 드리겠습니다. 즉, 지오영이 큰 데라서 유통망을 전국 약국에 갖고 있기 때문에 줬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라는 겁니다. 지오영이 만 사천 개의 전국의 유통망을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지오영이라는 업체를 굳이 안 주더라도 뭐 약국 유통이라든가 전, 전국의 약국에 말하자면은 유통망을 갖고 있는 데다가 의뢰를 해버리면 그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유통을 하는 분, 제가 이제 제 친구 중에 약사도 있고 그래서 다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굳이 지오영을 준 거는 이거는 특혜를 주기 위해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히 약사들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유통을 담당하고 있는 한 분이 말하기를 이거는 지오영에게 말하자면 판로 개척을 하기 위해서 유통망을 오히려 넓혀주고 지오영을 더 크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신문, 요즘 신문들이 참 어렵죠. 그런데 이렇게 길거리를 지나가면 막 봉투도 주고 자전거도 준다고 하면서 신문을 봐달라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유통, 신문 유통, 즉 배급소를 하는 사람입니다. 자, 우리나라의 그 역사, 언론 역사에서 보면은요, 기자들끼리 기사 때문에 칼부림한 적은 없습니다. 사람 죽인 적 없어요.
기자들끼리 사람 죽인 건 한겨레 신문밖에 없습니다. 지들이 술 처먹고 하다가 이 후배가 선배를 밀어 제쳐갖고 그것도 마구 때리고 이래가지고 말하자면은 죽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살인을 한 겁니다. 그러면 한겨레 신문 같은 경우는 문을 닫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한겨레 신문 지금 계속 친문 어? 막 주창하면서 부끄럽게 신문을 내고 있죠. 근데 바로 한겨레 신문에서 지들끼리 술 처먹고 이렇게 사람 죽인 거 빼놓고는 정말 기사 때문에 신문사에서 살인 난 적은 없어요. 하지만 몇몇 신문 유통, 전체 신문 유통에서 유통을 가지고 칼부림이 난 적이 있어요. 유통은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지오영에게 큰 업체라고 해서 유통을 다 몰아줬다. 이거는 엄청난 특혜라는 것이 유통업계의 얘기입니다. 두 번째, 제일 이상한 게 여러분 뭡니까? 왜 주민센터가 아니고 약사들을 괴롭히냐 이겁니다. 지금 약사들은요, 제대로 업무도 못 보고, 어저께는 한 약국의 약사가 글을 올린 게 있어요. 어떤 엄마가 아이 이제 같이 사는 이제 이 뭐 이 등록 이것까지 이제 가족관계 증명서까지 갖고 와서 말하자면은 마스크를, 어른 마스크를 두 개를 달라 하니까 약사가 무슨 소리냐, 어린이 마스크를 주겠다 이러니까 두 개를 달라 해갖고 막 싸움이 나서 그 약사가 못 살겠다 하고 이제 인터넷에도 글을 올렸습니다. 지금 약국마다 난리인 거예요. 왜 없느냐, 내가 왜 번호표를 받아야 되느냐, 지금 난리인 거죠. 약사들이 죽으려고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약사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지오영에서 어떤 경우는 마스크마다 다르지만 천백 원인데 자기네가 파는 건 천오백 원 이 정도라는 거예요. 또 팔백 원으로 들어와서 천백 원으로 파는 게 있는데, 이 지오영에서 이렇게 할 때 약국에서 받는 유통 마진이라는 건 백 원에서 이백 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약국에서 파는 게 뭐 많아야 뭐 이백 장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많이 받아야 정말 약국에서는 이거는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완전히 머리만 아프고 이러는데, 왜 약사인 내가 공무원도 아닌데 내가 이거를 왜 받아야 하느냐 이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저께 일이 있어서 주민센터를 갔어요. 근데 주민센터에서 사람도 없는데 다 놀고 있어요. 거기다가 여러분 주민센터 들어가는데 그 자원봉사 같은데요. 아주머니 두 분이 앉아가지고 이렇게 체온을 재더라고요. 체온을 재고 마스크 쓴, 쓴 거 이렇게 딱 보고 확인하고요. 뭐 써 쓰고 전 들어갔으니까. 자, 그렇게 인력이 남아 도는데 주민센터는 그냥 두고서 왜 약국을 통해 갖고 유통을 했을까? 자, 여기에 대해서 약사들이 이거야말로 뭔가 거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당연히 주민센터에서 했으면은 여러분 거래 마진을 약국에 줄 필요도 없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지오영이라는 데도 뭐라 그러냐면 자기네가 뭐 손해보는 건 아니지만 마진을 적게 하고 팔고 있다, 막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약사님한테 제가 한번 제 친구인 약사한테 물어보니까 지오영은 굉장히 폭리를 했던 업체라는 겁니다. 보통 약의 경우는 오 퍼센트, 그 다음에 마스크 같은 의료용품은 십 퍼센트의 마진이 있다는데 지오영은요, 마스크 대란이 있을 때 무려 이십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까지도 말하자면 폭리로 막 그 배급을 했던 곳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오영이 뭐 우리 손해보고는 아니지만 뭐 마진 거의 없이 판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약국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국민의 복리를 위해서라면 전혀 마진 없이 공무원인 말하자면은 주민센터에다 맡겨야 되는데 왜 약국이냐? 이거는 뭐겠습니까? 지오영에게 많은 마진을 주기 위해서라는 거죠. 지오영이 만약에 직거래를 해갖고 주민센터에다 한다. 이러면은 지오영으로서도 그렇게 마진 장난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 점에서 지오영이요, 한 달에 오백만 장 이 정도로 하게 되면은 이 마-, 매출을 다, 따지면 하루에 한 십억 원까지도 지오영이 돈을 먹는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하루에 십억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한 달이면은요, 삼백억입니다. 삼백억. 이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이 지오영에 대해서 뭐 난리가 난 거예요. 청와대에서 가짜 뉴스다. 그리고 뭐 기재부에서는 어저께 영 시에 보도자료 돌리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엄청나게 찜찜한 곳이 있다. 떳떳한 곳이 없다. 이렇기 때문에 지오, 지오영에서 이렇게 난리를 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더 이상한 거는요, 지오영의 이런 독점적 권리, 이거를 더 강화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지오영이 그동안에 뭐 만 사천 개의 이 업체 약국하고 거래를 하-, 했다 하면은 지금은 만 칠천 개, 만 팔천 개 거의 전국 약국하고 지오영이 거래를 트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 약사분이 얘기할 때 만 사천 개에서 만 칠천 개로 말하자면 자기네 유통하는 거래 약국이 늘어난다는 거는 이게 돈으로 따지면은 한 오십억 원 정도의 가치를 준다는 겁니다. 그 유통업체에 그동안에 뭐 드리는 돈이나 이럴 때 정말 약국 하나하나 이렇게 업체로 이렇게 거래할 때마다 한 제약회사가 드리는 거래 비용, 유통 비용을 생각하면은 거의 오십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다 보면 이거는 이상해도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네, 레시드라님, 주민센터를 이용하면 마스크 값도 더 내려가는데, 그렇죠. 모든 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도 너무나 이상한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 약품 도매상이나 약사들이 하는 말 똑같습니다. 근데 정부에서는 또 뭐라고 하느냐? 왜 지오영이라고 물으니까 약사협회에서, 대한약사회에서 지오영을 해달라고 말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대한약사회의 지금 약사회장 이름이 김대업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김대업 이름만 들어도 <laughs> 여러분 소름 끼치지 않으세요? 근데 그 김대업 말고 약사 김대업이에요. 근데 제가 그, 어, 국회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참 정치적으로 아주 로비를 많이 하고 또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단결된 똘똘똘 뭉친 그런 힘을 발휘하는 게 약사회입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뭐 비례대표나 이런 걸로 이렇게 진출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약사들은 한두 자리는 꼭 차지를 합니다. 자, 근데 이 김대업이라는 사람은요, 뭐 약사 발전 특위라든가 해갖고 노무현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주구장창 깃발을 흔들고 뭐 노란 깃발 흔들고 막 이런 사람이고요. 엄청나게 이 당성이 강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왜 지오영을 콕 집었을까요? 저는 이 모든 것이 한마디로 마스크 커넥션이다. 마스크 말하자면은 스캔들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모든 게 딱딱딱딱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또 딱 떨어지는 이야기. 자, 지오영에서 말, 조선혜라는 여자하고 이 정숙이하고 굉장히 친하다. 뭐 같은 숙명여고 출신이다. 근데 그건 아니고 이 조선혜라는 여자가 이 숙명여고에 말하자면은 출신은 아니지만 숙명여대 출신이고 숙명문화재단의 그 대표입니다. 자, 숙명문화재단에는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손혜원이가 굉장히 많이 관여를 했습니다. 관여를 했어요. 그래서 손혜원하고 이 여자하고 조선혜하고는 상당히 막역한 관계죠. 그러면 손혜원의 제일 베프, 제일 절친이 누굽니까? 바로 정숙인 거죠. 이건 또 숙명 커넥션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더 기가 막힌 거는 박영숙이라는 여자가요, 이번에 이 비례 신청을 더불어민주당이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여자는 뭐라고 했냐면은 자기가 지오영의 고문으로는 일했지만은 올해 일월에 그만뒀다. 아니, 이건 그만뒀다고 할 수도 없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여자의 비례 신청부터 시작해갖고 모든 걸 볼 때 이 지오영은 매우 수상하다. 지오영은 스캔들로 크게 비화할 거다. 자, 그리고요, 한 업체가 국민의 이 피울음과 국민의 고통, 고난을 통해 가지고 한 달에 앉아서 삼백억을 번다는 게 여러분 이게 상식입니까?
지금 자영업자, 뭐 약사들, 그 약국 유통하는 사람들도요, 막 죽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마스크 대란은 있지만 다른 뭐 제약이나 이런 거는 다 지금 음? 뭐 제대로 팔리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왜 사람들이 병원도 잘 안 가니까 무서워서요. 그래서 이 약품 또는 이 약국, 병원 이 자체가 굉장한 불경기여가지고 지금 간호사들도 막 반쯤 내보내고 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런 와중에 일개 업체가 삼백억이란 돈을 한 달에 앉아서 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동안 이십이 퍼센트의 마진을 걸어서 해가지고 그동안도 한 이삼십억, 한 오십억은 벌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어? 백억도, 한 오백억도 벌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 이 업체가요, 앞으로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아마도 오월까지는 계속 갈 것 같은데, 그럼 거의 천이백억, 천오백억 이 정도를 벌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폭리를 취하고 이렇게 독점적인 지위를 통해서 돈을 번다는 게 이게 정상입니까, 여러분? 이건 뭐가 있는 거죠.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수상한 지오영, 이거는 마스크 스캔들이다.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반드시 있다. 그리고 이 네 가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유통의 문제, 그 다음에 주민센터가 아니라 약국을 이용하는 문제, 그 다음에 김정숙과의 무지무지한 이 폭리의 문제, 거래의 문제, 그 다음에 박영숙이 더불어당 비례대표에 가는 문제, 이런 것만 딱 보면은 결론은 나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 국민들이 그 마스크 배급에 줄 서고 고생하고 이러면서 누군가의 말하자면은 배를 채워주고 있는 거죠. 참, 루키루님 말씀대로 계획이 다 있었구나 입니다. 네, 자, 페이코돌님, 멤, 페이코돌 멤버님, 네, 맞습니다. 네, 다 우리가 같은 거죠. 네, 자, 허니맘님께서 중국의 마스크 다 반납하고 헌납하고 이제 중국 마스크를 감지덕지하게 받아야 되는가. 아, 맞는 말씀입니다. 이코메트릭스님께서 진짜 숙명의, 어? 말하자면 데스티니, 숙명의 운명이다. 숙명은 숙명이다, 이지 않습니까? 숙명문화재다. 숙명여고. 진짜 숙명이 운명인 겁니다. 그리고 이게 그들은 한마디로 숙명 공동체, 운명 공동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자, 명호부대님께서 중간중간 잠시 채팅창 닫고 나갔다가 광고 시청 한 번씩 봐주세요. 네, 아우, 명호부대 멤버님 진짜 감사합니다. 네, 이동현 멤버님 특검 가야 된다. 정말 빨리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뭐, 어, 뭐 방법이 없습니다. 이 통합당 밀어줘갖고 이 특검을 가도록 해야 되는데 지금 통합당에 이렇게 보니까 싸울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얘네들을 일당으로 우리가 뽑아주고 이렇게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밀어준들 제대로 할까 모르겠습니다. 네.